영화 사도 보셨나요? 영조는 아들을 사랑했을 겁니다. 하지만 아들에게 높은 기준을 세우고 끊임없이 채찍질했습니다. 어린 사도가 문제 하나 틀리면 폭언을 했고, 사도가 조용히 말하면 크게 말하라, 크면 내 자리를 넘보냐며 화를 냈죠. 사도는 현실 검증력을 잃고 극도로 불안한 상태가 됩니다. 옷을 수십 벌을 갈아입어도 마음이 불안해하고 결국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공간에 들어가 안정감을 얻으며 생을 마감하죠. 영조는 사도가 죽은 후 꺼내 안고 통곡하며 말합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영조는 죽을 때까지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어떤 상처를 줬는지 몰랐을 겁니다. 가족에게 습관적으로 분노하고 화를 내는 사람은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타인에겐 범죄가 되지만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자녀, 사랑하는 배우자는 나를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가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고. 너가 잘못한 거라고.
속닥쓰.
첫 번째, 상대가 맞는 말을 하더라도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자녀나 배우자가 아무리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말을 해도 그 말을 받아들이기보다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할 수 없어 라는 마음으로 말투를 문제 삼거나 어른한테 버릇없이 같은 권위를 내세워 상대방에게 화내며 비난합니다. 아이의 문제 행동이 있다면 부모로서 도와주고 의견이 다를 때는 서로 협의점을 찾아야 하는데 무조건 내가 이겨야 하다 보니 상대방이 객관적이고 이성적인 말을 할수록 더 심하게 화를 내는 거예요. 두 번째, 지능이 낮습니다. 초기 인류였던 오스트랄로피테쿠스들은 내가 바나나를 들고 있을 때 다른 누군가 가까이 오기만 해도 화를 내며 공격했습니다. 왜냐면 그게 생존에 유리했거든요. 빼앗기면 굶어 죽는 시대니까요. 이처럼 순간적으로 욱하고 공격적인 반응을 하는 건 우리 뇌에 있는 편도체가 강하게 작동하고 그걸 눌러주는 전두엽 기능이 약할 때 나타나는데요. 인류는 진화하면서 감정을 조절하고 타인과 협력하며 살아가는 능력을 키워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나나를 들고 있을 때 누군가 다가오면 공격하기보다 바나나를 나눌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여전히 작은 자극에도 감정 조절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전두엽의 기능이 발달하지 못하고 편도체 중심의 원초적 뇌에 머무른 상태, 쉽게 말해 뇌가 아직 진화하지 못한 셈입니다. 세 번째, 메타인지가 부족하고 자신을 과대평가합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는 건데요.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다 보니 작은 말 한마디에도 나를 무시한다고 느끼고 쉽게 분노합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콤플렉스나 낮은 자존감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남들은 그냥 넘길 수 있는 말에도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화부터 내는 거예요. 네 번째, 타인의 감정을 공격으로 받아들입니다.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타인이 감정을 드러내는 것 자체에 불편함을 느끼는데요. 특히 부부나 가족처럼 감정적인 교류가 자주 필요한 관계에서 서로 의논하고 조율하고 감정을 나누기보다 그만하자, 쉽게 관계를 끝내는 말을 하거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공격으로 받아들이고 화를 냅니다. 다섯 번째, 사소한 일에 집착합니다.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 아니 나뭇가지 같은 사소한 것에 집착하는데요. 작은 실수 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하고 그냥 넘겨도 될 일을 절대 못 넘겨요. 예를 들면 책상 정리도 못하는데 공부를 잘 하겠어? 화장실 불도 못 끄는 애가 사회생활 어떻게 해? 사소한 실수를 인격 문제로 확장시켜 상대방을 질책하며 화를 냅니다. 사소한 일로 화를 듣다 보면 상대방은 아, 내가 잘못해서 화를 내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자존감이 정말 낮아지고 늘 불안해집니다. 사람이 가장 깊은 행복을 느끼는 순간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진심으로 연결될 때인데요. 사랑하는 가족이나 배우자가 나에게 반복적으로 화를 내고 분노하고 있다면 그 화를 정당화하며 상처를 준다면 더 이상은 이해하지 마세요. 가족이든 누구든 선을 넘는다면 멈추게 해야 합니다. 그 안에서 내 마음이 조용히 멍들어 가거든요. 오늘 영상 많은 도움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